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정확하게 이천여 년 전이죠. 이천 년 전에 그때 당시에 로마의 황제 중에서 가장 그 유명하고 악명이 높은 왕이 아우구스투스라고 하는 황제가 있습니다. 그 황제가 로마뿐만 아니라 유럽 일대를 거의 로마가 다스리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민족도 에이디 칠십 년에 완전히 패망하기 이전 이야기인데 로마의 점령 속에 말하, 말하자면 로마의 그 여러 나라 중에 경상도가 있고 전라도가 있고 충청도가 있는 것처럼 로마의 여러 주 중에 유대라고 하는 한 주에 주지사격으로 헤롯이라고 하는 왕을 세워놓고 로마가 전부 다 통치하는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세금을 거둬들이기 위해서 자기가 다스리는 모든 나라에 정확한 세금을 거둬들이기 위해 가지고 인구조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인구조사를 하는 이유는 첫째는 조세 때문에, 성경 말씀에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 보면 그 무렵 가이사르 아우구스투스가 칙령을 내려 온 세상에 조세 등록을 하게 하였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구조사를 하는 것은 세금을 매기기 위해서, 두 번째로는 군대로 데려갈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가 하는 연령층을 알아보기 위해서 또 세무조사를, 아, 이 인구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그 나라가 유지하려고 하게 되면 세금을 잘 걷어야 되니까 한 사람도 빠짐없이 세금을 잘 거두기 위해서 아우구스투스가 이제 칙령을 내린 것이죠. 근데 이 예수님은 어디에 살았는가, 그 사셨느냐면 나사렛이라고 하는 곳에 살았는데, 어, 이제, 어, 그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원적을 따라서 가서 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적이 있고 본적이 있고 현주소가 있어요. 요즘에는 컴퓨터가 다 돼 있어가지고 막 어디서든지 그걸, 어, 뗄 수가 있는데, 에, 우리, 에, 아, 몇십 년 전만 해도 어, 호적 초본을 뜯으려고 하면 저 본적지에 가서 뜯는 경우가, 떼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동사무소는 어디 가지 다 뜯을 수 있어요. 저 경우에는 원적이 예, 경상북도 영주군 부석면 북지리 이십사 번지로 돼 있어요. 이게 원적입니다. 그 다음 이제 현주소는 부산시 동래구 안락동 사백오십사가 본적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현주소는 어디냐? 부산시 충렬대로, 그 다음에 못 외우겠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 아파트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그 육신의 그 아버지가 되는 요셉이 나사렛에 살았는데 거기서 올라간 베들레헴에 자기들의 조상이 그 베들레헴 출신이기 때문에 베들레헴까지 올라와 가지고 거기서 이제 인구조사에 응해 가지고 등록을 해, 하기 때문에 나사렛에서 이 베들레헴까지 이제 만삭이 된 몸을, 부인의 몸을, 마리아의 몸을 이끌고 여기 베들레헴까지 왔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 누가복음 이 장 이 절에 보면 이 조세 등록은 구레노가 시리나 총독이었을 때 처음 한 것이더라. 모든 사람이 조세를 등록을 하려 저마다 자기 도시로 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과 혈통에 속하였으므로 갈릴리 나사렛시에서 나와 유대로 올라가 베들레헴이라 하는 도시에 이르러 자기가 정혼한 아내 마리아와 함께 조세 등록을 하려 하였는데 그녀가 아이를 배어 배가 불렀더라. 그들이 거기 있을 때에 그녀가 해산할 날들이 참에 그랬습니다. 입이 몸이 만삭이 돼가지고 그, 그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가면 굉장히 먼 길인데 교통수단도 없는 그런 데서 걸어서 혹은 나귀를 타고 거기까지 가서 등록을 했어야 됩니다. 모든 사람도 예외가 없이 자기의 원적지에 가서 이제 등록을 하기 위해서 나사렛에 살던 이제 요셉과 마리아가 만삭이 된 몸을 이끌고 베들레헴에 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오늘 첫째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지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에, 베들레헴이라고 베들레, 떡집이라는 뜻입니다. 베들레헴의 본디의 말 뜻은 영어로는 House of Bread, 어, 빵집이라는 뜻이죠. 우리로 말하면 떡집이고, 다 의역을 한다고 하면 에, 밥집이 돼야 맞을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은 빵을 먹고 우리는 빵을 억지로 번역한다면 떡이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매일 떡을 먹고 삽니까? 밥을 먹고 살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주식이 정말 어떤 사람, 어떤 나라에서는 빵이 되는 경우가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쌀밥을 먹는, 밥을 먹는 것이 우리의 주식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뜻은 떡집이다, 밥집이다, 어? 어, 이런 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 의미가 떡집이냐 빵집이냐 밥집이냐 하는 의미가 있느냐 하면, 사람에게서 의식주가 기본적으로 해결이 돼야 사람이 산다고 합니다. 근데 뭐 옷은 뭐 그냥 적당히 걸쳐도 살 수 있습니다. 집도 뭐 나무 얼기설기 해놓고 이렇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먹지 않으면 살 수 없잖아요. 그렇죠? 먹지 않으면 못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들에게 가장 필요한, 정말 없어서는 안 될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예, 유대인들에게는 떡으로, 또 뭐 미국 사람들에게는 빵으로, 우리나라로 의역한다면 밥으로 우리의 주식이 가장 중요한 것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그래서 이 말씀의 본디의 뜻은 뭐냐면, 사람에게는 먹지 않고는 살 수가 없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는 살 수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세상이 얼마나 무지하냐면은 예수를 믿지 않고 또 잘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생각이 그들을 파멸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혹은 또한 어떤 것이 우리를 파멸시킵니까? 참으로 예수님 없이도 나는 잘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사람들을 멸망으로 이끌어가는 것이고, 사탄은 이런 것들을 유혹을 해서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 뿐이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까지도 어떤 그 믿음의 의식에 사로잡혀서 신앙생활을 하느냐 하는 거 보면, 예수님 없이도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돈이면 될 것 같고 뭐면 될 것 같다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속은 그렇게 믿고 겉으로는 예수님 믿는 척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산다고 하게 되면, 이번 성탄절을 통해서 우리의 가장 생명이 되시는 정말 예수님을 믿지 않고는 살 수가 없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회복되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에요, 어떤 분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왜 그때 그 목자들에게만 그 소식을 전했을까? 그랬더니 로터담 대학의 모튼 켈세이라고 하는 교수가 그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그 소식을 받아들일 것이라고 주장한다. 동방의 박사들에게까지 신비한 별을 통해 소식을 전해주신, 주셨는데 유대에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소식을 안 전해줬겠느냐 이거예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동방에 있는 wise man들에게, 지혜로운 사람에게 별자리를 통해서 예수님의 출생을 알려주신 그 하나님께서 자기 민족 또한 그 유대에 사는 사람들께서 예수님께서 오신 것을 말씀을 통해서도 알려주셨고 여러 가지 각자의 어떤 것을 통해서도 충분히 알려주셨다 하는 것이 바로 이 모튼 켈세이 교수의 주장입니다. 그 하나 뒷받침하는 것이 뭐냐면 아무도 이름도 없고 뭐 그, 그 주류 사회에서 밀려나 있는 목자들이잖아요. 목자들이 요즘으로 말하면 이 목자들은 강남에 들어가 볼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완전히 저 강원도 변방에 가, 근데 강원도 또 강원도 사람 뭐라 그럴지 모르겠는데 내가 강원도니까 강원도가 좀 아직 좀 그렇잖아요. 그런 변방에 밀려 있는 사람. 요즘에 뭐 강남에 아파트를 사면 어떻게 된다고요? 뭐 십오억짜리를 사게 되면 은행에서 어 그 돈을 못 빌려주도록 이 법으로, 그러니까 이게 위헌이다 하고 막 그 평론가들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돈 있으면 어디 거주의 자유가 있는데 왜 거기에 가가지고 십오억짜리 산다고 대출을 못 받게 하면 되냐? 이제 정부에서는 그쪽으로 하도 투기를 몰리니까 현금 있는 사람만 살아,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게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강남에 들어가서 살기가 어려운가 봐요. 그 강남은 들어가서 땅만 샀다면 돈이 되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강남에 들어가는 사람이 아주 잘 나가는 사람이고 아주 그 주류에 있는 입장이고, 저 강원도 변방에 가서 있는 사람들은 아주 주류 사회에서 밀린 사람, 이런 것들이 이 지금 여러 가지로 이제 문제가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여기는 목자들도 말하자면 강남권에 들어가지 못하고 저 변방에 그 추위에서 양떼를 돌보면서 그렇게 그냥 소박하게 사는 사람들이 생각됩니다. 그런 사람들에게까지도 우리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말씀을 전해줬는데 유대 사람들에게 안 전해줬는 것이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왜 그들은 예수님의 오심을 몰랐느냐? 예수님의 말씀을 해도 알아듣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출생하시기 전에 칠백 년 전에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어느 지역에서 어떤 모양으로 예수님이 출생할 것을 성경 말씀에 기록해 놓고 이 성경을 들고 다니면서 머리에다가 붙이고 다니고 옷에다 붙이고 다니고 줄줄 외우고 다닌 사람들이 왜 몰랐겠어요? 이 형식적인 믿음이 알짜를 놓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까맣게 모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응?
그런데 이 목자들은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켈세이 이 교수는 얘기는 하나님의 어떤 방법으로든지 알려줬지만은 거기에 있는 유대 사람들은 뭐 바리새인이라든지 유대인이라든지 제사장들이라든지 주류의 사회에 있던 사람들은 이 세상 것들에 심취되어서 혹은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어가지를 않았다는 겁니다. 마음판에 있지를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는 성탄절을 맞이해서 오늘 우리들의 신앙이 어떤 신앙이 돼야 되느냐 하면 목자와 같은 신앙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천사가 홀연히 나타나서 얘기했었을 때 이 목자들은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양떼를 들판에 버려둔 채 한 걸음으로 달려와가지고 천사가 말해준 대로 가르쳐 가보니까 거기 가보니까 여기 말구에 놓인 예수님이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경배하게 됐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는 기쁨으로 돌아갔습니다. 동방에서 몇 년을 거쳐서 왔는지 몇 개월을 거쳐서 왔는지 그 먼 곳에서 별빛을 보러 보면서 음식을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예루살렘까지 와가지고 동방에서 왔던 지혜로운 사람들 어? 보배합을 열어가지고 가장 귀중한 예물을 예수님에 드리고 돌아갈 때는 기쁜 마음으로, 헤롯이 물어봤었을 때는 발견하면 나한테 와서 얘기를 해 주십시오. 헤롯이 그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헤롯은 그렇게 하면 자기 왕권이 위협한다고 예수님을 죽일 목적으로 이 동방에선 지혜로운 사람에게 그렇게 얘기했지만 이 지혜로운 사람들은 헤롯이 가는 길로 가지 않고 딴 길로 갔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전에도 이 말씀을 통해서 설교를 했습니다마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첫째로 부자가 되고 출세를 하고 이건 둘째고요. 첫째, 마음에 기쁨이 충만합니다. 목자들은 예수님을 만나서 기쁜 마음으로 달려가서 자기 그 있던 위치에 달려갔습니다. 아, 오랫동안 약속했던 그 메시아가 드디어 오셨구나. 이제 모든 문제가 해결됐다. 이래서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셨으니까 이제는 문제가 해결이 됐단 말이야. 죽음의 문제도 해결되고 죄의 문제도 해결되고 고난의 문제도 해결되고 인생의 복잡한 문제도 예수님과 함께 가면 되니까 기쁨이 충만했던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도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이 뭡니까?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니 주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주님 가르치는 대로, 주님 지시하는 대로 순종하고 가면 나머지는 다 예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구주라고 하면서 예수님 못 믿잖아요. 예수님이 그래가지고 되지 않는다고 내 힘으로 아무리 애를 써도 그게 되겠습니까? 마치 사울이 뭐죠, 그거 걷어차는 거? 어, 가시채를 걷어차면 네 발만 아프지 뭐가 되겠느냐 한 것처럼. 그러나 바울 사도가 예수님을 만나고는 인생이 완전히 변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성탄절이 여러분 마음속에 진정한 메리 크리스마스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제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됐으니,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됐으니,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됐으니 내 인생 통째로 주님께 맡기고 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주님께서 그거 얘기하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버지가 자식이 아버지에게 생선을 구하는데 누가 돌을 줄 사람이 있느냐? 응? 응? 뱀을 줄 사람이 있느냐? 누가 사랑하는 자식이 떡을 달라는데, 밥을 달라는데 돌을 주고 어? 모래를 퍼줄 사람이 있느냐? 악한 인간도 그렇게 하지 않는데 하물며 하나님이겠느냐? 여러분, 정말 예수를 믿는 것은 정말 내 죄가 사함받은 것이죠. 영원한 하늘나라가 내 것이 됐지요. 하나님의 아버지가 됐지요. 하나님이 나를 보살펴 주신다고 했잖아요. 그 주님 말씀만 믿고 따라가면 되는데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주님 말씀을 그대로 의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를 믿어도 정말 우리가 잠시 걱정 근심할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럴 때마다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면 주님께서 그 기도를, 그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는 것을 여러분 이제까지 믿음 생활하면서 체험하지 않았습니까? 맨날 고민하고 고심스러운 것도 내 힘으로 해결되지 않는 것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고 보면 어느새 그 문제들이 작아지고 해결된 것을 여러분 스스로도 놀라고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이번 성탄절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는 목자들처럼 순수하게 주님 말씀대로 믿고 쫓아가는 그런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내 생각, 내 고집, 내 그걸로 사로잡혀서 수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을 따라 살지 못하는 우리들의 믿음 없는 마음을 이번 성탄절을 통해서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나보다 하나님이 나으시지, 나보다도 더 지혜로운 사람들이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믿고 놀라운 삶을 살았는데, 나도 이 하나님 말씀대로 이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됐으니, 예수님이 큰 선물을 가지고 오셔서 그 예수님 나의 구주가 됐으니 나는 이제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됐다. 이제는 주님만을 믿고 살아가리라.
이렇게 할 때 우리의 마음속에 진정한 메리 크리스마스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이, 이 뜻, 어, 뜻은 바로 떡집이란 말이에요. 가장 기본적인 것. 사람이 안 먹으면 못 사는 것처럼 예수 안 믿으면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출세해도 그, 어, 인생의 결론적으로 가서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을 우리가 수없이 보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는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저 예수님이 떡, 떡으로 나의 생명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자기 백성, 에, 자, 어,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않았다 그랬어요. 그 후에 십사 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간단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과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이렇게 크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셨죠? 이제 여러분들에게 남아있는 것은 메리 크리스마스만 항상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과 함께 가면 아무리 험한 길도 주님 따라가면 그 길 통과할 수 있어요. 아무리 평탄한 길도 주님 버리고 주님 말씀 의지하지 않고 주님 손잡고 내 멋대로 가게 되면 그 평탄한 길이 낭떠러지가 되는 수도 있고 함정이 될 수도 있고 가다가 괜히 멀쩡하게 싱크홀에 빠지는 수도 있는 거예요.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다 하고 예수 믿는 거는 예수 믿는 거고 나는 내대로 살 거다, 이렇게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건지 모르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떡이라고 그랬잖아요. 생명, 그, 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에서 오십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잘 아시는 말씀이니까 들으시면 되겠어요. 내가 곧 생명의 빵이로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도 죽었거니와 이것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빵이므로 사람이 그것을 먹으면 죽지 아니하리라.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니 사람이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리라. 내가 주고자 하는 빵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해 내가 주고자 하는 내 살이로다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생명의 밥이다, 생명의 빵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것을 먹으면 죽지 않고 영원히 하나님과 살겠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베들레헴 떡집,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떡으로 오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도 죽었지만 이제 내가 주는 이 떡, 이 생명을 떡을 먹으면 영원히 죽지 아니라 영원히 사는 생명을 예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그 예수 믿으면 우리에게 얻은 게 뭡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달라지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이름이 어디에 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그 순간 우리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이 되고, 또 그 반대로 그러면 예수 믿지 않으면은 멸망으로 가는 사람의 이름에 내 이름이 거기에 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존재했던 모든 사람을 마지막 최후의 심판을 할 때는 이 생명책을 피워놓고 심판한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생명책에 이름의 기록이 되어 있지 않은 자는 이 세상에서 아무리 큰 일을 하고 좋은 일을 했다 하더라도 영원한 불못에 던져질, 던져지게 될 것이라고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떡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살려주셨어요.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예수의 생명을 가지고 거듭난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생명의 떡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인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이것을 더 확인하시기 위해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게 되면 주님의 만찬하는 자리에 예수님께서 그들이 떡을 먹을 때에 예수님께서 빵을 잡으사 축복하시고 그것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배가 고파도 우리가 이 밥을 먹지 않거나 떡을 먹지 않으면 우리가 배고픔이 해결되지 않는 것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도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지 않으면 나에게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지가 이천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영혼들이 얼마나 우리 주위에 많이 있습니까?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생명의 떡으로 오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전해서 저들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게 하도록 우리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으로서의 우리의 생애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자신이 주님 앞에 드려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성탄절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나 마음에 오셔서 나의 구주가 되셨고, 이제 이제부터 내 마음속에 내가 죄 사함 받았고 예수님의 것이 되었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됐다, 이런 기쁨을 가지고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즐거운 우리들의 남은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